안녕하세요. 저는 수아쌤이랑 같이 수페이스 센터에서 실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7년차 물리치료사 안희진입니다. 오늘은 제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았던 턱을 좌우로 움직였을 때 한쪽이 잘 안 가는 분들을 위한 해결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 영상은 말을 할 때 턱이 한쪽으로 틀어지는 거에 대한 해결 영상이고, 만약에 가만히 있을 때 턱이 한쪽으로 밀리거나 지그재그로 너무 심하게 열려서 나는 턱이 어디 쪽으로 틀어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다른 영상들을 시청하신 후에 추가적으로 이 영상을 따라하길 권장드립니다. 턱이 한쪽으로 잘 안 가게 되면 말하거나 웃을 때 자꾸 턱이 한쪽으로 치우쳐지거든요. 저희 센터에 오시는 분들도 가만히 있을 때 정면에서의 안면 비대칭은 개선이 잘 되시는 편인데, 습관적으로 턱이 틀어지시는 분들은 개선되기까지 시간이 소요가 많이 되는 편이십니다. 말을 할 때 턱을 벌릴 때와 다물 때 날개근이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요. 벌릴 때의 근육은 가쪽 날개근이고요. 닫을 때의 근육은 안쪽 날개근입니다. <laughs> 그래서 좌우의 날개근의 긴장도가 다르다면 말하거나 웃을 때 근육의 비대칭으로 턱이 한쪽으로 밀 수 있어요. 여러분 다들 거울을 준비해 주시고요. 얼굴 정면을 본 상태로 턱을 좌우로 움직여 보세요. 자, 저는 오른쪽으로 턱이 잘 가지 않고 소리가 납니다. 오른쪽을 기준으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귀 옆에 손을 대시고 아를 해보세요. 작게 하시면 안 되고 크게 해주세요. 아, 그러면 툭 튀어나오는 뼈가 만져지실 거예요. 그 앞에 손을 대고 한 1cm 정도 앞으로 가다 보면 움푹 들어간 곳이 느껴집니다. 이곳을 꾹 눌러주세요. 힘이 잘 안 들어간다면 테이블에 기대셔도 됩니다. 꾹 눌러주시면 엄청 뻐근하면서 아파옵니다. 10초 유지해 주시고요. 여기서 거울을 보면서 턱을 중심을 맞춘 상태로 아, 닫고, 아, 닫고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때 턱이 너무 흔들린다면 혓바닥을 입천장 위에 붙이고 따라해 주셔도 좋아요. 어딘지 잘 모르시겠죠? 자, 아 했을 때 툭 튀어나오는 부위가 여기 과두인데요. 여기에서 살짝 앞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돼요.
이 근육은 디스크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서 디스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소리가 나거나 통증이 심할 수 있어요. 만약 입 열 때마다 소리가 나거나 턱관절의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꼭 확인한 후에 이 영상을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가쪽 날개근을 입 안에서 직접적으로 푸는 방법인데요. 먼저 칫솔을 준비를 해주시고 칫솔을 여기 앞에 공간인데 윗니, 어금니 안쪽으로 칫솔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칫솔을 윗니, 어금니 안쪽으로 꾹 누르시면 뻐근하거든요. 여기서 너무 세게 하면 잇몸이 다칠 수 있으니까 살살 지그시 눌러주세요. 칫솔을 어금니, 윗니에 넣어주시고 턱에 힘을 살짝 빼주시면 칫솔로 살짝 턱관절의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만약 턱관절의 통증이 너무 심하시다면 당장 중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만히 10초 있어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아프지만 시원합니다. 턱을 벌릴 때 가쪽 날개근이 관여한다면 턱을 닫을 때는 안쪽 날개근이 관여를 하는데요. 이때도 잘 턱이 안 가는 쪽에 턱각을 찾아주시고 손으로 턱각이 있으면 이 끝부분 한 2분의 1 정도를 엄지로 지그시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안쪽에서 엄청 뻐근하면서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이 납니다. 이때 엄지가 목을 찌르는 게 아니라 턱뼈의 벽면을 타서 들어가는 느낌으로 정확하게 촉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10초 유지할게요. 시원해요. 조금 더 깊은 자극을 원하신다면 엄지 말고 손가락을 세워서 테이블 같은 데 대시고 지그시 눌러주시면 더 깊숙이 들어갑니다. 누를 때 가장 뻐근한 부위를 찾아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이제 근육을 풀었으면 턱이 오른쪽으로 잘 갈 수 있도록 왼쪽에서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먹을 쥐시고 주먹 가운데에 턱각을 껴주세요. 이때 턱을 악 물면 안 되고 턱이 살짝 밀리는 느낌을 느끼시면서 반대손으로는 광대를 잡아주십니다. 살포시 잡아주시고 왼쪽 주먹을 오른쪽으로 팡 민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한 번 더 할게요. 손으로 턱각을 밀고 반대손으로 상악을 고정하고 밀어줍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을 해보았는데요. 이걸 주기적으로 반복하면 안 가는 쪽의 턱의 움직임이 양쪽으로 더 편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정확한 분석이 더 중요합니다. 만약 내 턱이 왼쪽으로 틀어진지 오른쪽으로 틀어진지 모르겠다면 전문가와의 상담 후 이 영상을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확실한 변화가 있는 내일, 본연의 아름다움을 찾는 시간, 수페이스입니다. 감사합니다.